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5월 22일 일요일. 여기는 와, 갑자기 생각 여기는 조지아. 조지아의 수도는 아니고 조지아의 바투미란 지역이에요. 저 뒤쪽으로 산이 보이고 지금 여기저기 공사 현장이 보이죠? 여기도 공사. 그리고 저 앞에 얄궂은 놀이동산이 같은 게 있고요. 저쪽으로 해변을 끼고 산책길이 쫙 나 있어요. 와, 어딜 가나 오토바이 소리는 정말 시끄러워요. 여기는 지금 우리 숙소에서 바라보는 view예요. 엄청 좋죠? 저 앞에 보이는 바다가 흑해, Black Sea고요. 원래는 여기를 구한 게 아니고 여기저기 다니다가 호텔을 잘못 잡아가지고 와, 길에서 진짜 하필 또 비바람이 몰아치던 날 잡아놓은 숙소가 유령 숙소였어요. 그래서 그 짐을 이고지고 택시 타고 헤매다가 결국은 이곳으로 왔는데 여기 너무 좋은 거지. 고생하다 와서 더 좋았을 수도 있고, 게다가 view도 좋고 룸도 고급지고 해서 그냥 한 달을 덜컥 예약해버렸답니다. 여기는 Alliance Palace라고 하고 COURTYARD by Marriott, 메리어트에서 아마 제휴를 해서 하는 것 같아요. 메리어트 호텔. 그래서 quality가 호텔급이야. 근데 세탁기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베란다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빨래들이 쩌르르르르르 따뜻한 햇볕을 받고 있고, 짜잔! 고춧가루가 없어서 맑은 김치, 물김치 담아놓은, 물론 내가 아니고 우리 멋진 신랑께서 담아놓으셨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어제는 저기를 산책을 했는데 8시 반쯤 이제 해질녘에 왔는데 노을 지는 게 또 얼마나 멋있던지 끝내줍니다. <laughs> 벌써 찍었어요, 물김치. <laughs> 우리 물김치가 햇볕에 잘 익어가고 있어요. 엄청 맛있을 거야. 그럼 다음에 또 봬요.